안녕하세요. 저는 배달특급 의정부 내에 일 위를 계속 고수하고 있는 반찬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뭐 바쁜 직장인 엄마나 아니면 혼자 살고 계신 분들이 주로 찾는 반찬 가게인데요. 바로바로 이렇게 집에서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는 분들 구매할 수 있는 조그마한 반찬 가게예요. 저희 매장이 보시다시피 조금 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반찬 가게는 좀 음식을 대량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진열해서 판매하는 곳인데, 저희는 가능하면 당일날 만들어서 모두 다 당일날 판매를 하고, 그리고 사실 주문 들어오면 바로 즉석에서 뜨겁게 나가는 메뉴들이 좀 많이 있는 매장이에요. 저희가 처음에는 배달을 하던 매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기 오셔서 그냥 이렇게 구매하시고 이런 매장인데, 저기 막 멀리서 전화 주셔서 혹시 배달 받을 수 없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민간 앱을 이제 연락을 해서 이제 한번 도입을 해봐야겠다 했는데 수수료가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렇게 했다가는 진짜 문, 우리가 문을 닫겠네 이런 생각 하다가 어디 버스인가 어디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봤는데 배달특급이라고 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문의를 해봤더니 수수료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해봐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연락해서 이제 배달특급을 저희가 바로 입점하게 됐죠. 저희 많아요. 첫 번째로는 제가 한중일양 그 자격증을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음식을 많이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제 메뉴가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새로운 메뉴가 나오면 저희가 배달특급에 먼저 올려드려요. 그러면 이제 배달특급 이용하시는 분들의 반응을 보면 아, 요거는 괜찮겠다, 이게 반응이 바로 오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신메뉴를 올리는 거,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제 개인 인스타그램에 뭐 쿠폰이 나오거나 어떤 소식이 있거나 이러면은 바로바로 업로드해서 좀 빨리 알아보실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저희 지역에서 이렇게 엄마들이 많이 보는 그 맘카페 같은 거 있어요. 거기에 아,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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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벤트가 있으니 많이 참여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발적으로 홍보를 좀 많이 해서 그런 부분에서 배달특급을 많이 이렇게 홍보도 하고 하다 보니까 저희도 매출이 자연스럽게 올라갔어요.
가장 첫 번째로는 수수료 문제인 것 같아요. 다른 타사입은 수수료가 너무 높으니까, 배달특급은 말 그대로 수수료가 너무 적으니까 사실 저희가 이용하기엔 너무 부담이 안 되는 거죠. 편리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다른 타 앱 같은 경우에는 다 요 근방에만 이렇게 배달을 이용할 수 있어요. 사실 저 먼 데까지, 서울 경계까지 사실 이렇게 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먼 지역에서 이렇게 배달을 많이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셔서 사실 그게 제일 메리트인 것 같아요. 제일 좋아요. 저희는 아마도 즉석조리가 많은 반찬 가게. 그러니까 반찬 가게는 사실 음식을 다 만들어 놓고 진열 판매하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좀 음식의 맛을 좀 찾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엄마가 갓 만들어준 반찬이 진짜 맛있잖아요. 냉장고 한번 들어가지 않은 그런 반찬류가 진짜 맛있는데, 우리는 집에서 이렇게 배달로 주문했을 때 갓 만들어진 음식이 바로 나간다는 장점이 있죠. 어, 예, 당연하죠. 왜냐면 이 동네에서 저희 가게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이 유명해졌거든요. 그래서 뒤늦게 가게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제 같이 배달특급 하시다 보면 자발적으로 이게 홍보가 되지 않을까. 아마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배달특급은 아무래도 지역 내에서 홍보 효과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 새로 시작하시는 사장님들이라면 꼭 배달특급은 같이 이렇게 이용하셔가지고 좀 손님들도 되게 많이 이용하시는 앱이에요. 그래서 같이 이용하시면 저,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의정부 내에서 항상 일 등 고수하고 있잖아요. 저희 가게가 의정부에만 있는 게 아니라 경기도 내에 배달특급을 이용할 수 있는 지역에 하나씩 다 이- 생기는 거. 그게 제 목표입니다.